안녕하세요. 이번 올해 HAF 영상팀 영상팀장을 맡은 광고홍보학과 1학번 이호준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이번 HAF 영상 부팀장을 맡게 된 17학번 이성훈이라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영상팀 소속 18학번 김은수입니다.
안녕하세요. 광고홍보학과 18학번 영상팀 김지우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광고홍보학과 18학번 영상팀에서 비주얼을 담당하고 싶은 이수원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18학번 영상팀 홍수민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영상팀에 있는 광고홍보학과 20학번 김다혜입니다.
안녕하세요. 영상팀에 속해 있는 광고홍보학과 20학번 김성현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광고홍보학과 20학번 박찬혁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영상팀 광고홍보학과 20학번, 20학번 신유민이라고 합니다.
17년도에 했던 비밀의 숲이라고 제가 제일 인생 드라마로 보고 있습니다. 황시목 제가 굉장히 좋아하는 캐릭터인데요. 그 비밀의 숲 꼭 안 보셨으면 보시길 추천드리겠습니다.
뭐 대부분 막 봄, 가을 얘기했을 것 같은데 저는 겨울을 하겠습니다. 왜냐하면 제가 땀이 많아서 여름은 너무 싫어서 그나마 껴입으면 괜찮은 겨울. 겨울이 그나마 옷 입기도 다양하게 입을 수 있어서 제일 좋은 것 같아요.
저는 여름이요. 왜냐면 제가 조금 핫해가지고. <laughs>
저 일단 중국어 하고 싶습니다. 약간 그 중국어의 억양과 그런 거 한번 해보고 싶은 그런 마음이 있습니다. 그래서 나중에 한번 하게 되면 꼭 해드릴게요.
저는 음악 페스티벌 가는 걸 되게 좋아하는데 그래서 작년에 휴학했을 때 엄청 페스티벌 많이 가야지 했는데 하나도 못 가가지고 페스티벌 가고 싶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한솥도시락 모델을 한번 꼭 해보고 싶은데, 제가 신입생 때 정말로 남들이랑 밥도 안 먹고 막 친구가 밥 먹자고 해도 한솥도시락에서 돈가스 덮밥에 300원 밥 추가해가지고 매일매일 밥을 먹었기 때문에 애정이 있어서 저는 한솥도시락 모델을 꼭 한번 해보고 싶습니다.
벤츠 G바겐을 한번 몰아보고 싶습니다. 제 드림 카. 4억이라 제가 못 사거든요. 이번 생에 살 수 없는 차예요. 제가 죽는 날을 안다면 꼭 죽기 한 일주일 전부터 그걸 타다가 그대로 가겠습니다. 제 드림 카이기 때문에.
일어나면 잠 좀 깰라고 그냥 알람 끄자마자 바로 유튜브 들어가서 영상을 보는 것 같아요. 저 문명특급이요. <laughs> 요즘 재밌는 것 같아서 챙겨보고 있어요.
민트 색깔 컨버스 신발. 민트를 싫어하는데 뭔가 순간 혹해서 샀다가 이제 한두 번 신고 안 신고 있어가지고 좀 아깝네요.
저는 ASMR을 봅니다. 제가 추천해드리고 싶은 게 있는데 그 유튜버 미미미누라고 그 준 맞짱 토론이라고 있는데 약간 이상한 예시로 이제 토론을 하는 3사대면 토론인데 예를 들자면 무 vs 야 vs 호 무엇이 가장 센가 약간 이런 주제로 <laughs> 되게 재밌는 토론들 많이 하시니까 추천드립니다.
한 소주 한 병 반 마셨을 때 가장 저다운 순간인 것 같습니다.
소주 두 병 먹었을 때, 소주 딱 두 병 먹었을 때 그 기분이나 이런 게 남의 시선 신경 안 쓰고 노래 부르고 춤추고 소리 낼 수 있는 게 가장 나다워지는 순간인 것 같습니다.
저는 제가 춤출 때라고 생각합니다.
이런 말 하면 조금 쑥스럽지만 광고 회의할 때 <laughs> 제가 좀 아이디어 뱅크란 말을 자주 들어서요.
내가 가장 나다워지는 순간은? 저는 배가 아플 때 나다워지는 것 같습니다. 지금 화장실 가고 싶어요. 네, 감사합니다.